혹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땅 있죠? 뭘 재배하기 힘든 땅, 조그마한 구퉁이라든지 사람 다니는 길 옆이라든지 그런 데가 있으면 이런 나무를 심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이 나무 이름이 마가목이라는 겁니다. 혹시 들어보셨나 모르겠지만 빨간 열매가 열리는 그런 나무거든요. 대부분 이제 한약재로 사용하는데 열매를 따가지고 뭐 술을 담그거나 뭐 그렇게 사용을 해요. 근데 저희는 열매가 달리는 나무는 다 잘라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순을 채취하기 위해서. 어차피 이제 얘네들은 엄나무나 두릅 나오기 전에 먼저 나와요, 대부분. 그리고 이렇게 나무가 조그만데 순을 채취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굉장히 많이 채취할 수 있습니다. 이 조그만한 것들이 굉장히 작아 보이는데요. 굉장히 두꺼운 순, 엄나무 순만한 순들이 이렇게 막 순 위에가 이렇게 커지면서 열리거든요. 그 순을 따가지고 그 엄나무처럼 보내면 됩니다. 얘는 지금 작년에 전지를 못해서 그런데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또 옆에 순들이 보면 아마 여기서 굉장히 많이 딸 수 있어요. 이거 한 나무 하나에. 그래서 요런 것처럼 이렇게 사람 다니는 길, 뭐 넓은 길, 아무도 없는 데에다가는 이런 나무를 좀 심어 놓으면, 그러니까 이 나무도 보면은 굉장히 많은 순을 채취할 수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. 아마 여러분 중에서 마가목을 드셔본 분들이 별로 안 계실 것 같아요. 또 제가 여러 시장을 조사해 봤는데 이 마가목 순을 파는 시장은 거의 못 봤습니다. 혹시라도 그냥 빈 땅, 조그마한 이렇게 여유 있는 곳이 있으면 이런 마가목을 심어서 열매를 파지 마시고 잘라서 전지를 해서 이 순을 따서 한번 팔아보시면 이것도 아주 소소한 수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조금 전에 보셨던 그 마가목은 굉장히 크잖아요. 작년에 너무 바빠서 못 잘랐거든요. 근데 얘는 이제 작년에 좀 잘라 놓은 애예요. 작년에 한 이만큼 좀 자른 거예요. 근데 이만큼 한 1년 만에 이만큼 컸어요. 올 봄에는 더 많이 자르려고 합니다. 순을 딴 다음에 완전히 바닥까지 잘라가지고 다시 좀 키워볼 생각이 있어요. 대신 이렇게 잘라 놓으면 이게 순들이 굉장히 큽니다. 여러분이 보실 때 굉장히 작아 보이는데 이 순 하나가 따면 엄나무 순만큼 크지 않을까 싶어요. 이렇게 작아 보여도. 그래서 이 나무들도 그 많은 땅을 차지하지 않으니까 좀 조그만 묘목을 심어서, 이것도 뭐 요만한 거 심은 거거든요.
요만한 걸 갖다가 심었는데 자르고 한 3, 4년 지나니까 이렇게 큰 게 만들어졌습니다. 임산물은 전지 방법, 나무를 어떻게 잘라서 키우냐에 따라서 이게 소득이 많이 좌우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만 그냥 나무를 너무 높게 키우면 순을 딸 수가 없거든요. 그러면 그것은 농사를 지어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두릅도 마찬가지고 엄나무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그 임산물의 농사는 결국 전지하는 기술, 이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